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온입니다. 여기가 옷방이라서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제가 오늘은 어떤 짓을 할 거냐면은 바로 제가 좋아하는 실험을 할 건데요. 제가 원래 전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220V짜리로 이제 만들려고 했으나 실패를 했습니다. 깜짝이야.
깜짝이야.
네, 실패를 했습니다. 어제 진짜 놀랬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전기파리채가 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파리채로 하면은 어떻게 될까 하고 실험했는데 또 실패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주 좋은 생각이 떠올랐죠. 이렇게 펜타그래프까지 완성이 되고 전차선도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이렇게 다 연결이 된 상태고요. 근데 이제 전기파리채로 이렇게 뜯어서 제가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테이저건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테이저 같은 거. 이게 뜯으면 선이 이렇게 3개가 나옵니다. 근데 2개 붙어져 있는 게 있고 1개가 돼 있는 게 있어요. 1개 돼 있는 게 전류망이고, 이제 2개 붙어져 있는 게 이제 안전망에 흐르는, 그러니까 안전망 전기 선줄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2개 돼 있는 곳에 2개 돼 있는 선줄 중에 하나는 그냥 집어넣고 하나는 그냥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제가 전원을 켜고 이렇게 했을 때는 여기에 전기가 안 흐르더라고요. 여기에만 흐르지 여기는 안 흘러요. 저는 여기에 찌리릿하기를 파파박 튀길 줄 알았는데 안 튀겨서 아쉬웠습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와, 진짜 이거 이제 이 선이 2개가 있어야 돼요. 전차선이. 그래서 이거를 한 개를 또 여기 연결을 이렇게 시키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전기가 흐르고 파바박 튀기진 않아요. 대신 여기에 파바박이 튀기겠죠, 펜타그래프. 이렇게. 제가 원래 double arm으로 할라 했는데 double arm 만들기 힘들어서 그냥 single arm으로 했습니다. 네, 그렇게 했고요. 지금 아빠가 이거를 사러 가셨는데, 전차선을 사러 가셨는데 기다렸다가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전원을 한번 켜보고 한번 대보겠습니다. 이거를 댔을 때는 전기가 통하긴 하는데 여긴 통하지, 여기도 통하긴 하는데 찌지직하지가 않고 여기에만 찌지직거려. 난 그런 걸 원하지 않았어. 여기에 지지직하길 바랬어. 자, 한번 해보죠.
여기만 튀겨요. 여기는 여기에 댔을 때도 여기가 튀겨요. 왜냐면 지금 여기가 접촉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여기 이제 접촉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선줄도 있고 여기 접촉이 돼 있기 때문에 하면은 여기랑 여기가 튀겨요. 전기가. 여긴 안 튀기죠? 여기도 안 튀겨요. 아, 근데 제가 진짜 이걸 학교에서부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전차선에 갑자기 너무 관심이 생겨가지고. <laughs> 와, 근데 제가 진짜 그때 영상을 보고 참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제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보실 수 없으니까 제가 맨 뒤에다가 제가 본 영상들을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거를 이제 25,000V 전차선을 딱 만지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요, 펑 하는 소리와 함께 불꽃이 튀기면서 연기도 나면서 갑자기 사람이 쓰러집니다. 열차 지붕 위에서 죽거나 기절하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25,000V가 흐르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네. 와, 근데 제가 또 음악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또 소리 같은 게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 전차선 감전되는 소리가 너무 좋은 거 있죠. <laughs> 아니, 그냥 그 펑 하는 소리인데 그냥 그게 너무 좋아요. 그냥 <laughs> 소리가 되게 좋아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전기를 좋아했기 때문에 아마 지하철을 좋아하게 된 걸 수도 있습니다. 와, 근데 신기한 거는 이 철보다는 구리에 닿았을 때 소리가 더 커요. 그냥 똑같은가? 보시자면은 이것도 약간 탔어요. 잘 안 보이는데, 잘 안 보이네요. <laughs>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전원을, 자, 이거를 딱 누르면 켜지죠? 여기 어저께 폭발한 자국 보이시죠, 이거? 와, 진짜 이것 때문에 어저께 엄크 뜨고, <laughs> 그리고 콘센트 한 개를 망가먹었어. 와, 진짜. 호기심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저가 B형이라서 호기심이 많은가 봅니다. 아, 난 전기 실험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저가 제일 재밌는 실험은 불장난 또는 전기 실험. <laughs> 둘 중에 하나죠. 아, 두 개 다 제가 좋아합니다. 네, 아빠가 드디어 이거를 구해 오셨는데요. 자, 일단 이건 이따가 풀을 거예요. 이런 절연 테이프는 아직 이따 풀을 거고, 전기 테이프죠. 이거를 이제 여기다 연결해 드려야 됩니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연결.
이게 잘 흔들리네. 자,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이 특고압 표지판을 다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잠깐, 이게 지금 저 지금 휴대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일단 충전기 가져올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거는 완성이 됐고요. 이제 마지막만 남았습니다. 자, 바로 여기 있는 다른 전선을 연결하는 건데요. 이게 선이 너무 꼬였다, 이거. 이거를 여기다가 연결을 하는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건전지를 빼겠습니다. 저 무서워요. 뺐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이것만 붙으면 돼요. 자, 드디어 시간이 왔습니다. 자, 이제 건전지를 다시 넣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해봐야 되겠죠? 자, 잘 되는지 해보기 위해서는 실험을 해봐야 됩니다. 자, 지금 누르고 있습니다. 오! 이거 보이시죠? 이게 다 닿으면은 통하거든요. 자, 여기서부터는 장갑을 끼셔야 됩니다.
장갑 필수입니다. 여기선. 잠깐만요. 장갑을 끼셔야 됩니다. 고무장갑. 자, 이걸 누르도록 하죠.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거 오른손으로 해야 되겠다, 이거. 아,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펜터그래프 상승합니다. 야, 누가 이거 고쳐야 되는데? 이거 불편한데. 상승! 오! 상승! 됐, 오! 됐다! 이거 보세요. 와, 대박. 열차 움직일 때마다, 와, 대박. 내가 어떻게 이런 걸 발명했을까? 대박. 여러분들 신기하죠? 와. 이걸 누르잖아요? 그럼 지지직거려요. 와, 대박. 자, 여러분들 전력 키겠습니다. 3, 2, 1. 지금 지지직 소리 들리십니까? 자, 열차 출발! 오, 야, 이거 왜 열차 문제 있어, 이거. 펜터그래프의 전기가. 어, 뭐야. 와, 대박. 잠깐만요. 전기 안 흘러요, 지금. 자, 그러면은 이제 갑니다. 조금 줌 아웃하고. 자, let's go! 오, 계속 튀겨. 지지지직. 와, 대박. 전기 껐어요. 근데 이렇게 지지직 하는 상황에서 펜터그래프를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궁금한데요. 장갑을 끼고. 자, 시작. 이건 완전 상관없어요. 내렸어요. 자, 상승! 올렸더니 전기가 아주 그냥 대박인데요? 와. 소리 들리세요? 와.
이거 ASMR 해도 되겠어. 전기 ASMR. 전기 ASMR. 헉! 야, 잠깐만. 와, 잠깐만요. <laughs> 대박. 잠깐만요. 이거 보시자면은 제가 펜터그래프 여기가 탔어요. 여기가. 전기 때문에 탔어요. <laughs> 와, 대박. 펜터그래프 상승. 전기 온. 펜터그래프 약간 낮춰야겠어. 약간 낮추고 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